네, 안녕하세요. BMW 도이치모터스 이동욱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속에서 사라졌어요. 차량에만 좀 집중해서 전달드리고자 음성으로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차량은 저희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컴팩트한 차량 일 시리즈 모델입니다. 영상 속 보시는 모델은 일이공 아이 이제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십삼 년식이며 외장 컬러는 Skyscraper Gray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인기도 꾸준히 지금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컬러 조합입니다. 일 시리즈에는 저희 기본적으로 이제 스포츠 모델과 M 스포츠 모델이 있는데, 어, 차이점은 이런 휠과 그 다음에 익스테리어, 그 다음에 이제 핸들 디자인, 실내는 헤드라이너와 센사텍 가죽이 들어갑니다. 이십삼 년식 최근에 M 스포츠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면서 차량 금액이 오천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없는 옵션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다 갖추고 있고요. 좀 큰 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이 차량을 매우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 영상 속에서 스포츠에 대한 디자인과 휠 디자인 같이 남겨드릴 건데요. 같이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원표는 이 차량 금액은 오천구십만 원이고요. 전장이 사천삼백이십, 네, 전고가 천사백입니다. 휠베이스가 이천육백인데요. 일 시리즈의 제원은 이 시리즈랑 거의 비슷합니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천 씨씨 사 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력은 저희 오이공 아이랑 동일한 백구십 마력이고요. 제로백은 칠 초, 연비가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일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연비는 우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포츠 휠과 좀 다르게 M 스포츠는 십팔 인치 들어가고 있고요. 외관부터 한번 보시면 되게 옹골차죠. M 스포츠의 디자인답게 일단 스포티한 디자인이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남녀노소 불구하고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그리고 이제 이게 십칠 인치가 아니라 십팔 인치이기 때문에 측면에서 보더라도 가장 멋있고 또 스포티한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 휀다에 M 배지도 있고, 또 이 스카이스크래퍼의 가장 큰 베네핏은 좀 관리가 좀 소홀해도 오랫동안 차량을 좀 신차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후면 모습은 램프가 또 일 시리즈만의 또 고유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역시 비엠더블유가 이런 디자인을 굉장히 잘 뽑아내는데, 네, 여기서 이제 후면 디자인도 완벽한 모습이고요. 저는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는 간결하게 좀, 좀 바뀌는 추세인 것 같아요.
내부 보시면 내장 컬러는 블랙 시트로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오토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자, 핸들 좌측 모습입니다. 현재 이제 저희 아이디 에잇 바뀌기 전에 실내 디자인 채택하고 있고요. 이렇게 현재 가죽 시트도 이렇게 좀 포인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컴포트 시트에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도어 트림에 이제 ambient light도 들어가고 있고요. 기어 노브, 이렇게 키는 일반 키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카드 키까지 들어가고 있어요. M이라는 이제 상시적 표시도 들어가 있고 총 세 개죠. 그 다음에 이제 오토 홀드, 뭐 이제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stop and go 기능, 뭐 에코 모드 총 세 가지 이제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현재 계기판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뒷좌석도 한번 볼 건데요. 도어 트림부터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파란색 포인트로 시트 들어가 있고요. 크기가 생각보다 또 안락하더라고요. 직접 앉아보니까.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선루프도 일반 선루프가 아니고 파노라마 선루프인 점, 또 굉장히 안에서도 답답함을 많이 해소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번 달부터는 시월 기준이거든요. 시월 기준으로는 저희 BMW 파이낸스 사용하시면 이자 지원 되면 지금 저금리도 하고 있습니다. 할부 같은 경우 저금리로 이용 가능하고요. 리스 렌트인 경우는 사 개월 동안 월 오십만 원씩 월 납입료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 시리즈는 금융 혜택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또한 시월 달에 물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말은 즉슨 재고를 빨리 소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할인이 정말 좋아요. 어, 이제 뭐 배우자분이나 따로 이제 뭐 따님분이나 일 시리즈를 구매를 희망하고 계셨던 분은 시월 달 꼭 놓치지 말고 구매하셨으면 너무 좋은 결과 예상하고 있고요. 망설이지 말고 재고 다 빠지기 전에 연락 바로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